장난감 황제입니다. 자, 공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보면 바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오, 신제품 쌍쌍 파는 곳이나 보도록 할까요? 오, 자, 여기엔요, 오, 경기장이 있어요. 더블유비비에이 경기장, World Beyblade Batting Association. 오, 어려운 영어인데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오, 베이스타디움 와이드네요. 오, 와이드. 이 와이드가 있으면 버스트 하기가 좋단 말이에요. 베이스타디움 와이드 타입. 대형 스타디움에서 세 명이 대, 동시에 대전할 수 있대요. 짱짱이다. 여기에 많아요. 그리고 여기는 어, 네가 강산이냐? 자, 여기 보니까 무한스핀 베이스타디움 디엑스 세트네요. 오, 좋아. 너무너무 좋아. 여기 많아서 좋아. 그리고 여기는 베이블레이드 카페트 세트. 오, 많아서 좋다. 여기는요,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와, 신제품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거 보세요. 오, 끝내준다. 그리고 여기는 지크 엑스칼리버. 오, 지크 엑스칼리버도 신제품 중에 하나였는데 여기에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끝이 없어. 여기는 와이드 와이번. 오, 와이드 와이번 많이 있고요. 어, 내가 좋아하는 레전드 스프리건. 이야, 많다 많어. 좋아요. 마음에 드는데? 어, 넌 이름을 까먹었다. 자, 그리고요, 여기 또 있어요. 오, 쌍, 쌍이네요. 한번 보실게요. 자, 베이블레이드 갓 엔트리 세트. 오, 어, 네 개나 있네. 오, 여기는 카페트 세트 많이 있고요. 여기는 무한스핀 베이스타디움 디엑스 세트. 우와, 부럽다 부러워. 여기는 언락 유니콘 많이 있고요. 여기는 애시드 아누비스. 우와. 자, 여기는 빅토리 발키리. 우와, 멋있어 멋있어. 여기는 스톤 스프리건. 신났다 신났어. 오, 좋아요. 몇 개 정도 있네요. 라이징 라그나로크. 오, 저기는 카이저 케르베로스. 좋아요. 자, 와일드 와이번 아까 보여드렸죠? 질리언 제우스. 아하, 여기는 제노 엑스칼리버. 이거 아직도 파네. 오, 여기는 랜드부스터 볼륨 에잇이 다 팔렸어요. 여기는 까파이키리. 어, 딱 한 개 남았어. 어떡해, 한 개 남았어. 여기는 크라이사탄. 크라이사탄. 이것도 인기가 많네요. 몇 개밖에 안 남았어요. 레전드 스필건. 여기 내가 좋아했었는데 많이 갖다 놨네요. 여기는 지크힐보. 우와, 여기 또 있네. 아까도 있었는데. 오, 좋아요. 오, 강력한 드레인 파브니. 딱 한 개 남았어. 역시 인기가 많구나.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엄청나게 강하죠. 여기 또 있네요. 좋아요. 버스트를 잘 시킨답니다. 기사 소드 런처 레드. 오, 강력한 런처죠. 여기는 메탈 가치. 우와. 여기는 런처 그립 블랙.
근데 한동안 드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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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네.
오, 여기는 너클 그립. 오, 여기는 소드 런처 블루. 오, 많다. 이 정도면 검이 엄청 많은데? 여기는 라이트 런처 L. 다 팔렸다. 이럴수가. 쓰리온쓰리 배틀 케이스도 있어요. 어, 아이타크로스다. 오, 아이타크로스 구하기 쉽지 않은데. 아이타크로스 여기 많이 있어요. 아이타크로스. 근데 스티커 좀 붙이지 말지 좀. 스티커는 왜 이렇게 붙이자. 아이타크로스 홈플러스의 전통이에요. 자, 여기는 어, 킬러 데스 사이저. 어, 멋있더라. 킬러 데스 사이저. 여기는 블레이징 라그나로크. 좋아요. 우와. 여기 많이 있고요. 여기는 어, 슈퍼기어 세트 헤비 버전. 오, 세 개가 들어있는데요. 엄청 많네요. 여기는 슈퍼, 슈퍼기어 세트 스피드 버전. 오, 이건 조금 더 인기가 많은데. 여기는 트리플 부스터 세트. 이것도 세 개가 들어있어요. 오, 대신 이거는 어, 런처가 안 들어있어요. 여기도 어, 쓰리온쓰리 배틀 부스터 세트. 이것도 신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도 세 개 들어있어요. 이것도 런처가 안 들어있답니다. 많이 있어요. 여기는요, 오, 내가 좋아하는 베이블레이드 갑 커스터마이즈 세트 네 개 들어있는데요. 엄청 푸짐하죠. 런처는 안 들어있지만 여기 어, 갑, 어, 메탈같이 전용 툴도 있답니다. 어, 같이 전용 툴 포함. 좋아요. 여기 많이 있네요. 이렇게 베이블레이드 쌍 쌍으로 파는 곳을 알려드렸어요. 이것은 어딜까요? 엄청나게 많네요. 바로바로 홈플러스 오리점이에요. 필요하시면 이곳에서 구경하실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벌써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